두 달 이상 영하 이십 도를 넘나든 강원도 산골에서 녹색잎으로 노지 월동한 화초들과 새싹들의 상태가 무지 궁금합니다. 육묘장이 빠른 속도로 녹기 시작한 건 삼월 칠일부터예요. 땅이 녹기 시작하고 당분간 서리도 내리지 않을 테니 월동을 위해 덮어둔 건불들을 걷어주어야겠어요. 뿌리가 땅속 물을 빨아올리고 잎도 광합성을 시작할 테니까요. 무스카리부터 살펴볼게요. 매년 아무런 보온 조치 없이 월동했던 무스카리는 아무래도 잎의 끝부분이 얼더라고요. 얼어버린 잎이 하얗게 마르면 보기 싫어서 잘라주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죠. 이번 겨울엔 마른 잔디를 잘 덮어두었습니다. 갈퀴로 조심스럽게 벗겨줍니다. 눈에 띄는 동해 없이 아주 깨끗하네요. 푸릇푸릇한 무스카리 덕분에 기분이 좋아집니다. 좀 더 정성을 담아 빗자루로 깔끔하게 정리해 주었어요. 이렇게 조금만 신경 써주면 결과가 달라지다니 새삼 놀랍습니다. 거기다 더 놀라운 일이 있었는데요. 한입세이지 보온을 위해 왕겨와 낙엽을 충분히 덮어둔 곳을 확인해보니 낙엽 사이사이로 보이는 녹색잎의 키 작은 패랭이들, 막 온실에서 꺼내온 듯 튼실한 포기를 이뤘어요. 한입세이지 곁에서 어부지리로 따뜻하게 겨울을 났네요. 자, 이제부터 가을 파종이들을 살펴볼게요. 싹을 틔운 채 삼 개월 동안 이어진 한파를 잘 견뎌냈을까요? 지난해 팔월 말에 가을 파종한 해넘이 한해살이들부터 살펴보았어요. 서리가 잎 표면에 닿지 않도록 덮어둔 커다란 건불들과 솔잎을 벗겨줍니다. 월동이 가능한지 실험 삼아 파종했던 사포나리아인데요. 역시 강원도에서는 월동이 불가능하네요. 끈끈이 대나물은 건불을 한 겹 덮지 않으면 쉽게 동해를 입더라고요. 수레국화는 다른 화초들에 비해 몸집이 훨씬 큰 상태로 월동하였는데요. 상태가 괜찮아 보입니다. 꽃양귀비는 자연발화로 너무 많이 싹 터서 땅이 다 녹으면 솎아주어야 하고요. 안개초는 눈 이불만 덮고서도 잘 견뎌냈네요. 봄맞이꽃은 땅에 납작 엎드려 있네요. 땅이 다 녹고 햇빛을 받으면 금세 초록빛을 되찾을 거예요.
육묘장이 갑자기 녹기 시작하니 엄청 질척거립니다. 땅 위는 녹고 있으나 땅 아래쪽은 얼어 있으니 물이 아래로 빠지지 못하고 고이게 되니 질척거리나 봐요. 그래도 봄이 성큼 다가온 것 같아 기분이 참 좋습니다. 다음은 제 정원에서 월동 가능한 다년생 화초들의 싹인데요. 칠월에 여름 파종했던 붓꽃이에요. 자라는데 충분한 시간이 있었던 만큼 큰 걱정을 하지 않았더랬죠. 갈퀴로 살살 왕겨를 걷어봅니다. 아래쪽 잎은 초록초록하네요. 다행이에요. 팔월 말에 파종한 다음의 화초들은 아무래도 충분히 자라지 못한 상태에서 겨울을 맞이하였죠. 애기애기한 상태로 애처롭기까지 해서 괜스레 가을 파종했나 미안할 정도였는데요. 엄청 궁금하지만 건불 벗기고 왕겨 살살 헤쳐주면서 조심스럽게 상태를 살펴봅니다. 우단동자도 전체적으로는 괜찮은데요. 잎의 일부가 하얗게 변한 건 동해를 입은 거죠. 비교적 심하게 동해를 입은 건 아니어서 괜찮을 듯 싶어요. 금계국은 아주 상태가 좋네요. 붉은색 양지꽃은 그냥 봐도 잎이 튼튼해 보여서 빗자루로 쓸면서 왕겨를 벗겨주었어요. 비질이 잘 되니 기분이 좋더라고요. 작은 잎을 다글다글 달고 있는 백리향은 어쩜 이리도 잘 견뎌냈는지 보고 또 봐도 기특하고요. 사향아욱은 잎이 넓적한데도 얼지 않고 생기가 넘치니 아주 듬직합니다. 왕겨를 벗겨내다 자칫 잎이 다칠까봐 다 살펴보지는 못했어요. 월동을 위해 몇 차례에 걸쳐 보온 조치를 해주는 데다 이렇게까지 애를 태워야 하나 싶었어요. 그럼에도 가을 파종을 했던 이유는요. 추운 겨울을 나기 위해 내한성 강한 화초들은 땅속으로 뻗어내는 뿌리의 깊이가 엄청나기 때문이죠. 지상부의 잎과 줄기에 비해 길이가 세 배 이상 되는 뿌리가 발달하기 때문이에요. 안쓰럽다가도 그래 너희들의 능력을 믿어 혼잣말 해봅니다. 올겨울도 잘 이겨냈습니다. 대견하다 식물들아. 한파를 이겨낸 너희들의 삶 자체가 내게 위로가 되는구나. 며칠 뒤 찬바람이 다시 밀려오고 서리가 내린다는데요. 제초 매트로 살짝 덮어주려고요. 한파도 문제지만 기온 변화는 식물들에게 엄청 크다란 스트레스니까요. 추위를 이겨내는 대단한 식물들을 존경하는 아작아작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